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어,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장을 보러 가고 있어요. 이렇게 카트를 끌고 쫄래쫄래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트코를 가고 있는데 저는 카페에서 코스트코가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자주 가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코스트코에 가서 장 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레시피 영상이 아닌 다른 영상으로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네요. 어, 제가 카페를 시작하고 육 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이 주에 한 번씩 코스트코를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코스트코에는 카페 재료로 어떤 제품들을 사면 좋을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꼭 카페를 운영하시지 않은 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 코스트코에 들어왔습니다. 식품 코너는 지하 일 층에 있어서 일 층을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일 층에는 뭐 각종 전자제품과 조리기구들 그런 것들이 팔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쓰면 좋을 제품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볼까요? 일단 이 제품은 착즙기입니다. 오렌지 착즙기라고 해서 가격은 오만 삼천구백 원. 어, 저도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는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굉장히 더 이뻐지고 색깔도 두 가지로 나왔네요. 어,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카페에서 쓰시기에 이렇게 눌려지면은 돌아가면서 오렌지가 갈리는데, 이게 원래 좀 비싼 브랜드가 있어요. 그럼 한 삼사십만 원 이 정도 하는데 이거는 오만 삼천 원이면 아, 정말 꿀템입니다. 이건 정말 강추하니까 이걸 꼭 사시길 바랄게요. 옆에 키친에이드 스탠드 반죽기가 있는데 사십구만 구천 원이네요. 이건 이제 뭐 마카롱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많이 쓰시는 브랜드죠. 근데 가격은 이게 싼 건지 모르겠네요. 네, 코스트코 하면 가성비가 많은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쌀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새는 인터넷이 워낙 싸게 잘 나와서 인터넷 가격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인터넷이 더 싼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무조건 쌀 거라고 생각해서 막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인터넷이 더 싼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검색을 한번 해주세요. 이 제품은 닌자 블렌더인데요. 어, 이것도 좀 평이 괜찮긴 해요. 근데 카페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아, 조금 부족할 수는 있을 것 같고, 집에서 홈카페 하시는 분들은 훌륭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사천 원. 싼 가격은 아니네요. 돈을 조금 추가하셔서 바이타믹스나 블렌텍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래 코스트코에도 블렌텍 제품이나 바이타믹스를 판매할 때가 있는데 어, 지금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코스트코에서 가장 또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인 생수입니다. 이 리터짜리 육 팩에 천구백구십 원. 어, 정말 가성비가 좋죠. 굉장히 또 많이 사가시는데 저는 차를 안 가져오고 카트를 쫄래쫄래 끌고 와서 이건 무거워서 못 사가겠네요. 볼 때마다 아쉬워요. 다음 제품은 접이식 핸드카트입니다. 제가 오늘 끌고 온 제품인데 가격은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최대 육십팔 킬로그램까지 적재가 된다고 해서 굉장히 튼튼하고 바퀴도 잘 굴러가고 장볼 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코스트코에도 니트릴 장갑을 판매하고 있어요. 소량을 사면 굉장히 비싼데 이백 개 두 팩해서 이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식당 하시는 분들이나 카페 하시는 분들은 쓰임새가 많죠. 여기 소형도 있고요. 가격은 똑같네요. 네, 일 층을 둘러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지하 식품 코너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지하에 내려오시면 식품 코너가 있네요. 여기서 정말 맛있는 거는 불고기 베이크와 피자가 정말 맛있어요. 먹고 싶지만 오늘은 참겠습니다. 여기는 전체가 안에가 냉장고같이 추워요. 신선 제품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계란도 팔고 있고요. 네, 코스트코에서는 어, 휘핑크림을 이렇게 캔으로 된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세 개 들이 팩에 만 삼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저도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새는 휘핑크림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셔가지고 휘핑기를 쓰기가 부담스러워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맛도 괜찮고요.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해서 휘핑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어, 춥네요. 나가야 되겠어요. 오레오입니다. 굉장히 카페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과자죠. 가격은 삼십 개 들은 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인터넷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떤 게 싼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이게 배송비도 있고 해서 그냥 코스트코 올 때마다 구매를 합니다. 리모델링을 하더니 제품이 여기저기 바뀌어서 원래 제가 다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았었는데 지금 다 바뀌어 버려가지고 찾기가 좀 힘드네요. 시식은 빼놓지 않고 하는 편입니다. 아, 코스트코는 시식을 되게 큰 걸 주거든요. 고기도 되게 큼직큼직하게 잘라주고 그래서 정말 행복해요. 오늘은 별로 시식이 없네요. 고기 코너에 왔습니다. 코스트코 하면은 정말 가성비 좋은 게 고기랑 빵이에요. 단지 가격이 싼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품질도 좋거든요. 저는 뭐 카페에서는 고기를 쓰지 않기 때문에 자주 사진 않는데 그래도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제가 많이 사는 게 네, 양념 소불고기입니다. 이 점 칠 킬로그램에 삼만 삼천사백구십 원인데 굉장히 맛이 좋아요. 요겁니다. 시식은 빼놓지 않죠? 다음은 연어입니다. 일 점 오 킬로그램 연어가 사만 팔천 원이네요. 혼자 먹기 좀 부담스러운 양인데 굉장히 또 코스트코 연어가 맛있어요. 꼬막 비빔밥이 없네요. 왜 없지? 자, 다음은 과일 코너입니다. 수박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어, 만 사천팔백구십 원인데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코스트코 수박이 어, 맛있기도 하고 가끔은 씨 없, 씨 없는 수박이 들어오거든요. 씨를 빼지 않아도 돼서 카페에서는 정말 편하게 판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코스트코에 매일 와서 수박을 사갈 수가 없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음... 과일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오렌지 같은 경우에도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알도 크고 상품성이 좋은 것 같아요. 코스트코 과일이 품질이 나쁘지 않아요. 이 오렌지 같은 경우에도 오렌지 에이드로 저도 사용을 하는데 괜찮습니다. 다른 데서 구매하는 것보다 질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바나나입니다. 가장 제가 사랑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가격이 이천팔백 원 정도로 굉장히 싸고요. 다른 곳에서 사는 제품보다 바나나가 크기도 하고 그래서 바나나를 올 때마다 사는 편입니다.
네, 청을 담기 위한 설탕도 사고요. 설탕도 사 점 오 킬로그램짜리 사천육백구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일반 마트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다음은 빵 코너인데요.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트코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게 빵이랑 고기인데요. 특히 이 베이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맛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재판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카페에서 이거를 판매를 하시면 안 돼요. 전 집에다 사다 놓고 냉동시켜서 가끔 꺼내 먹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얘를 그대로 냉동하시면 먹기가 힘들어서 반으로 자르신 다음에 냉동을 하시면 됩니다. 크로아상, 크로아상인데요. 아, 이것도 정말 맛있죠. 가격도 굉장히 싸요. 하나에 팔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프랑스 버터가 직접 들어갔다고 하는데 꿀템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음, 크림치즈입니다. 얘는 베이글에 하나씩 발라주시면 굉장히 맛있죠. 그림에도 베이글이 있네요. 가격은 만 이천이백구십 원이네요. 얘도 아주 굉장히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티 파우더인데요. 복숭아 아이스티 파우더입니다. 거의 이 점 오 킬로그램에 칠천사백구십 원인데 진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립톤 아이스티 파우더보다 이 제품이 더 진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단가가 좋아서 꼭 추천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코스트코에도 원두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테라로사 원두, 그리고 스타벅스 원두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커클랜드 제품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커클랜드는 어, 코스트코의 자회사예요. 그래서 뭐 이마트의 노브랜드 같이 피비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또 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뭐 지금 코스트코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원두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구백 그램에 만 사천사백구십 원인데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스타벅스 원두가 일 점 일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구백구십 원인데 비해 커클랜드 제품은 만 사천사백구십 원이에요. 그 다음에 레몬즙입니다. Squeezed 레몬 일 리터짜리 두 개들이 해서 오천구백구십 원인데 얘도 이제 레몬차나 레몬티나 뭐 깔라만시 에이드, 깔라만시 티 같은 곳에 조미료처럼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쓸모가 많아요. 그 다음에 프레지덩사의 동물성 휘핑크림입니다. 저도 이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가격은 일 리터짜리 두 개에서 만 삼천구백구십 원. 음, 굉장히 맛도 괜찮고요. 그냥 생크림보다 유통기한이 길어서 좀 생크림이 유통기한이 짧잖아요. 그래서 생크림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맛이 괜찮아요. 제가 정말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커클랜드 바닐라 아이스크림입니다. 일 점 팔구 리터짜리 두 팩을 해서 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가격이 옛날보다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안 쓸 수가 없는 제품이에요. 제가 나뚜루나 하겐다즈 이런 걸 다 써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뭐 하겐다즈보다는 좀 싸죠.
이 제품 정말 맛있어서 카페 재료로 많이 쓰기도 하고 그냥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아이스크림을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통새우 볶음밥. 아, 이거 정말 맛있죠. 일 인 카페 사장님들은 밥을 챙겨 드시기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 통새우 볶음밥 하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드시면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되고요. 그 옆에 있는 곤드레 나물밥, 얘도 정말 맛있어요. 저도 이렇게 냉동밥을 몇 개씩 사다 놓고서 밥 먹을 시간이 없을 때는 냉동밥으로 때우곤 합니다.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에 먹는 아몬드 후레이크입니다. 시리얼 중에 아몬드 후레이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싸요. 코스트코에서 육백 그램짜리 세 개에서 가격 굉장히 싸죠. 냉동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요거트나 블루베리 라떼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냉동 과일도 다른 것보다 코스트코가 굉장히 질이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이렇게 하고요. 그 옆에 냉동 딸기가 바로 있는데, 아, 냉동 딸기는 정말 다른 데서 사는 것보다 코스트코 제품이 제일 맛있습니다. 얘도 커클랜드 제품인데 커클랜드 제품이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신라면과 샌드위치 식빵입니다. 오천이백구십 원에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카야 토스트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빵 두께도 두껍고 토스트용으로는 아주 괜찮은 제품이에요. 과자 제품이 다 어디 간지 모르겠네. 네, 양평점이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해서 물건이 어디에 진열되어 있는지 다 섞여버려서 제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원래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있었는데 일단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어, 가봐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코스트코 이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보면은 계산하는데 줄이 하나도 없어요. 정말 쾌적하죠? 오늘은 평일 저녁이라서 그런데 제가 코스트코에 절대 안 오는 날이 있습니다. 주말에도 잘 안 오고요. 특히나 명절 전에, 연휴 전에는 절대로 안 옵니다. 명절이나 연휴 전에 오면은 정말 계산하는 데만 한 시간이 걸려요. 어, 웬만하면 평일날 오시는 게 좋아요. 한번 계산을 하러 가볼게요. 저도 오늘 얼마 사지는 않았어요. 뭐 필요한 게 그게 많진 않았는데 그냥 촬영할 겸 오늘은 코스트코 한번 와봤습니다. 일시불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코스트코에는 영수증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나갈 때 체크를 하거든요. 네. 네.
이제 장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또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중에 카페 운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은 재료들 그리고 제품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코스트코에는 물건이 정말 굉장히 다양해서 오늘은 정말 그 중에 일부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코스트코 이 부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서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손이 없어서 잠깐 멈춰서 인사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